교통수단의 발달과 생활 모습의 변화! 옛날의 교통수단은 사람이나 동물, 자연의 힘을 이용했다는 특징이 있어. 그 종류를 보면 먼저 땅에서 이용한 교통수단에는 가마, 말, 당나귀, 소달구지가 있지. 물에서 이용한 교통수단에는 뗏목, 돛단배 등이 있었어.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는 사람이나 동물의 힘이 아닌 기계의 힘으로 이동할 수 있는 새로운 교통수단이 등장했는데, 전차, 증기선, 비행기처럼 말이야. 옛날 교통수단의 좋은 점은 환경이 오염되지 않는다는 점. 불편한 점으로는 힘이 많이 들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점. 그리고 많은 물건을 한 번에 옮기기 어렵다는 점 등이 있지. 그렇다면 오늘날의 교통수단은 어떨까? 일단 종류가 다양해졌어. 승용차, 버스, 전철, 배, 비행기 등. 오늘날 교통수단의 특징으로는 바로바로 먼 곳까지 빠르고 편하게 이동할 수 있다는 것. 그리고 한 번에 많은 물건을 실어 나를 수 있고 종류도 무척 다양하며 기계의 힘을 이용한다는 것도 이야기해 볼 수 있겠지? 교통수단의 발달로 인해 사람들의 생활 모습 또한 달라지게 되는데, 먼저 교통과 관련된 여러 가지 시설이 생겨났어. 일상생활과 자동차, 철도 등에 관련된 다양한 시설이 생겨났다고. 옛날과 달라진 점을 꼽아보면 이동할 때 먼 곳으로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, 그리고 옛날과 달리 새롭게 나타나는 직업이 생겼다는 거지. 사람들이 하는 일이 아주 다양해졌다는 걸 알 수 있어. 오늘날의 교통수단은 고장의 환경에 따라 달라지기도 해. 예를 들어 흔히 볼 수 없는 모노레일이나 지프택시, 경운기, 케이블카를 사용하는 곳이 있는 것처럼 말이야. 또 특별히 관광할 때 쓰이는 교통수단도 있어. 레일 자전거나 관광열차처럼 말이야. 구조할 때 쓰이는 교통수단도 있다고. 구조용 특수소방차나 산악구조 헬리콥터처럼 말이지. 이처럼 우리 주변엔 다양한 교통수단이 있다고. 오늘의 개뼈티비는 여기까지. 이젠 나만의 개뼈노트 그려볼 수 있겠지?